어, 삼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줄게요. 삼신. 우리가 보통 삼신하면 뭐예요? 법신, 보신, 화신. 이, 이거를 이제 삼신이라고 하는데, 법신을 우리가 보통 어디에다가 많이 해요? 바닷물에 많이 비유하죠. 보신은 뭐예요? 물방울에 비유하죠. 이게 법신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이제 근원짜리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여기에서 다 연기적 관점에서 이걸 해석을 해보는 거예요. 응? 자, 봐봐. 이 법신이라고 하는 데서 어떻게 돼? 보신이라고 하는 건 뭐가, 뭐예요? 이 화신이 있게 한 연기적 현상을 만들어내는 단초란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건 보신은 뭐예요? 따지고 보면 조건이란 얘기죠. 그죠? 그럼 뭐야? 이것과 저것이란 얘기예요. 그치? 이것과 저것이 연기적 현상에 의해서 뭐예요? 화신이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 화신은 뭐예요? 삼라만상이죠. 천백억 화신 석가모니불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보신이라고 하는 것은 이 화신이 만들어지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떤 이것과 저것이 부딪혀야만 어떤 현상이 생겨나는 거야. 그죠? 자, 그럼 만들어졌어. 이 화신이, 삼라만상이 만들어져. 이 화신이 만들어지면 이 화신은 뭐예요? 여긴 지옥이죠.
땅 속성을 가지고 있어.
땅의 속성에 갇혀버리는 거예요. 이, 조, 이, 이 조건은 인간 입장에서는, 인간 입장에서는 보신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지옥으로 가는 문이야.
음,
응?
음, 음.
이해가 되시죠? 자, 이것과 저것이 부딪히는데 이것은 뭐냐면 하늘 기운이고 저것은 뭐냐면 땅 기운이야. 응? 하늘과 땅 기운이 부딪히는 걸 보신이라고 하는 거거든. 그러면 어떻게 돼? 화연이 되는 거거든. 그 천백억 화신 석가모니불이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석가모니불이라는 물을 왜 여기다가 배치를 했겠어요? 일체가 뭐예요? 같은 배, 뱃속에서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의 조건과 여기의 조건이 다르죠. 하지만 이게 전부 어디서 나왔어요? 법신에서 나왔죠. 자, 그럼 이걸 왜 지옥이라고 했을까? 왜 이게 저 보신을 지옥으로 가는 문이라고 했을까? 천지가, 천지의 기운이 저기가 되면 어떻게 돼요? 땅의 기운에 하늘의 기운이 갇혀버리거든. 이후에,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돼요?
법화가 돼야 되는 거죠. 법화.
음, 네.
그죠? 어, 법화가 돼야지 나중에 화엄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천백억 화신 석가모니불이 됐다는 얘기는 화현불이, 화현불이 뭐냐면 화엄이 됐다는 얘기야. 법화가 꽃이 폈다. 이게 화엄이라는 게. 근데 근본적으로는 어떻게 돼요? 전부 다. 근본적으로는 법신이 또 다른 이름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는 다 어떻게 돼? 다 부처의 또 다른 이름일 뿐이야. 연기적으로 봤을 때. 근데 우리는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보신불, 화신불 있을 때 여기에 뭐가 있다? 장애가 생긴다 이거지. 그죠? 장애가 생기는 거야. 그게 뭐냐? 땅의 특성에 갇히면 장애가 생기는 거야. 왜? 시간성에 갇히기 때문에. 시간성에 갇히기 때문에. 그래서 보신은 우리가 아, 법신, 보신, 화신, 아, 위대한 것들이야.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연기적 관점에서 봤을 때 이렇게밖에 해석되어지지가 않아요. 네? 그죠? 그러면은 이 보신은 뭐예요? 화하는 거지, 여기서. 그죠? 따당 부딪혀갖고 빡 일어나는 거야. 일어나면 이거고, 일어나기 직전과 일어나는 찰나지간을 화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이 세상의 생명 현상은 전부 다 화현이요. 화현. 화현으로만 존재하는 게 돼요. 화현만. 그렇지 않겠어요?
음, 그런 거 같아요.
그죠? 우리가 이제 금강경에 보면 사생이라고 하는 게 나와. 그건 태어나는 과정을 얘기한 거고, 태어나는 현상을 얘기한 거고, 모든 것은 뭐야? 이것과 저것이 부딪혀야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현이 맞지. 에?
근본적으로.
어, 예. 모든 것은. 화현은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이 법신의 크기를 한번 측량을 해보자. 법신의 크기를 한번 측량을 해보는 거야. 우리가 대지혜가 법신불이거든. 대지혜. 마하반야가 법신이거든. 응? 대지혜가 법신이야. 그럼 마하를 크기를 한번 측량을 해보자는 얘기지. 법신하면 어마어마한 거대한 큰 끝도 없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 그치?
정신.
어마 끝도 없이 간다. 끝도 없이 펼쳐졌다. 이렇게 하면은 끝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 순간에 시작이라고 하는 단어가 깔린 거지. 응? 그럼 그 끝은 있어 없어?
없어요.
있지.
시작이 있으면 있죠.
끝이 있는 거야. 그러면 내가 내가 무한대로 생각하는 내, 내가 생각하는 무한대와 우리 수법이가 생각하는 거와 우리 선우가 생각하는 무한대가 다르지. 왜? 자기 인식 범위 내에서 무한대를 측량할 수가 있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그거는 무한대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진짜 무한대가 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시작이 없어야 되는 거야.
시작이 없어요.
시작이 없어. 그럼 뭐야?
법신.
그게 법신이거든? 시작이 없어. 그게 바로 무야. 무. 없어. 응? 무야. 응? 이 무에서 어떻게 돼? 한 점이 시작되지. 빅뱅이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보신은 이것과 저것이 부딪히는 빅뱅 현상이야. 응? 무에서 이것이 하나가 나온 거요. 여기서 빅뱅이 일어나는, 한 점에서 빅뱅이 일어나면 깨구리가 되려면 깨구리가 되고, <laughs> 침팬지가 되려면 침팬지가 되고, 사람이 되려면 사람이 되는 거야. 그 한 점이, 한 점은 무에서 온 거야. 공에서 온 게 아니라. 공도 어떻게 돼?
시작과 끝이 있으니까
응, 공이 있어야지 앞에. 그치? 공, 공이어야 돼. 공도 공하다. 그 공도 공하다는 얘기는 무, 무로 가는 거지. 무. 무는, 무는 측량할 수가 없어. 없기 때문에. 그게 가장 위대한 거거든. 응?
아, 그래서 반야심경 무가 좀 더 원초적이라고 말씀하셨.
그렇지. 그래서 스님이 반야심경의 무를 얘기를 많이 했지.
어,
네. 그게 이제 여러 경전에도 보면은 무에서, 특히 이제 뭐, 어, 우리 천부경 같은 경우에도 다 무, 무에서 시작되는 거라고 그래. 끝나는 것도 다 무로 끝난다고 하고, 다시 돌아가거든. 무로 돌아가거든. 어? 그 여기서 이게 빅뱅이 일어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빅뱅이 일어나면 바로 지옥문이 열리는 거야. 응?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수행을 통해서 어떻게 해야 돼? 법화를 꽃을 피우는 거야. 응? 그래서 삼라만상 일체. 근데 결국은 따지고 보면 뭐야? 모든 것이 그와 같은 거지. 응? 우리 인간의 가시권으로 다 포착이 됐을 때를 화현이라고 하는 거고, 화신이라고 하는 거거든. 응? 이렇게 우리가 연기, 연기적 관점에서 봤을 때 법신, 보신, 화신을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다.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고상하고 멋있고 이건 뭐 대단하고 이것이 뭐 어? 어마어마하고 이것도 어마어마하고 이런 개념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면은 진실된 공부를 할 수가 없어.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지금 여기서부터 내가 출발해서 공부를 하려고 하면 도대체 생각을 좀 해보라고 하는 이유가 왜 인간이 이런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라. 성찰을 해보고 통찰을 해봐라. 앞으로만 나아가서 뭔가를 얻으려고 하지 말고 왜 이것이 이렇게 되는가만 좀 생각을 해보자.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 내 눈에는 이것이 이렇게밖에 보이질 않아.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 맞는 것 같으냐? 틀린 것 같으냐?
맞는 거.
어, 너무 정확합니다.
응?
빈틈이 없어요.
그제? 음. 어떤 불교 학자나 어떤 학자들이 와갖고 덤벼도 내가 이걸로 내가 자신 있게 내가 예, 논리적으로다가 내가 이 법신, 보신, 화신, 그리고 논리적으로다가 공을 내가 설명하고 어떻게 보리가 저기 번뇌즉 보리라고 하는 것도 내가 논리로다가 이제 설명을 가능한 시대가 됐단 말이에요.
빈틈이 없어요.
응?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 이게, 이게 저기 아니냐, 이게, 이게 여기 저, 이게, 이게 지옥 아니냐, 그지? 지옥이라고 하는 건 장애를 갖고 있다는 얘기야. 그지? 이 장애가 뭘로 만들어졌겠어? 이게 감정인데, 이 감정인데, 이 장애가 그러면 원재료가 뭐겠어? 장애가 있다고 하면.
음.
그럼 그렇지, 다 똑같은 거지. 응. 거기서 이놈도 나오고, 거기서 이놈도 나오고, 거기서 이놈도 나온 거야, 전부. 그래서 이거를 갖다 노자는 뭐라고 하냐면, 만물지근이다. 중묘지문이다. 응? 만물의 근본이 되는 것이고, 중묘지문이다. 응? 저기 저 모든 것들이 어떻게 구멍이 없는데 들락날락 할까, 전부 다. 응? 아주 묘한 문이다. 묘문이다. 묘문. 응? 대도무문이다. 대도는 문이 없다. 문이 있다는 것은 이쪽과 저쪽에 경계가 있다는 뜻이거든. 대도는 문이 없는 거예요. 들어가는 문도 없고 나가는 문도 없는 게 대도요. 응? 그래서 우리가 아까 그 무짝거사님이 얘기했던 게 언어의 그런 한계, 이런 것들을 이런 식으로 부셔 나가야지 우리가 그 언어에 붙잡히지가 않아요. 끝끝내 공부를 하면서 부처님을 조폭 두목으로 만드는 거지. 예? 예? 이 종교라고 하는 것이 협박, 그지? 응? 가스라이팅, 세뇌, 예? 이걸로 유지가 되는 거야, 이걸로. 진정한 깨달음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 가지로 유지가 돼.
맞아요.
응?
대부분 대부분.
이걸로 인해 가지고 더 험한 말 나오기 전에 하지 말아야지. <laughs> 아, 험한 말 나올 것 같아. 아우. <laughs> 부처님을 그냥 돌아가신 부처님을, 지금 이 세상에도 안 계신 부처님, 어? 어? 석가모니 부처님을, 지금 석가모니 부처님의 우리의 의식을 우리는 같이 쓰는 거거든. 같이 사용하고 있거든. 지금 같이 공용하고 있거든. 같이 사용하고 있는데 죽은 석가모니 부처님, 육신의 석가모니 부처님을 이천육백 년 전에 있던 분을 딱 저기 카케무사처럼 딱 세워놓고 우리가 스님들이 지금, 응? 중생들을 삥을 뜯고 있어. 그 조폭이야. 어? 그지? 어? 남의 돈 삥을 뜯고 있다면. 아니, 진실로, 진실로 지도를 해주고 진실로 가르쳐주고 해가지고 착시 현상이 생기지 않게 만들어줘야지. 올바른 눈을 뜨게 해가지고, 어?
거기에 응당한 대가를 받아야 되는 것이지. 눈을 자꾸 가리고 저런 말로다가 이상한 말로다가 저게 그거를 천수경에는 뭐라 그러냐면 기어중재, 망어중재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응? 기어중재, 망어중재 하는 것들은 전부 다 사기꾼들이잖아, 그지? 응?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이제 뭐 이게 어떤 사람들이 들었을 때는 저 해괴망측한 놈이 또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자빠졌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상당히 내가 볼 때는 일리가 있어. 그치? 그것이?
어, 빈틈이 없는데?
응?
빈틈이 없어요.
그치? 아, 고맙다. <laughs>
하늘 기운과 땅 기운이 딱 만나잖아.
음.
그 만나는 순간에 하늘 기운이 땅 기운 아래로 갇힌
갇히는 거지. 음. 갇혀야만 땅 기운에서 먼저 생존이 보장이 되고 난 다음에 땅 기운에서 벗어나는 일을 하는 거야. 그게 이제 수행이라고 하는 거야. 음. 그 과정을. 그래서 그 수행이라고 하는 도구를 다양하게, 그 벗어나기 위해서 다양한 도구들을 사용하게 되지, 사람들이. 그 중에 가장 좋은 도구가 meditation의 명상이다 이거지. 요거는 이제 요 정도로 더, 더 여기서 막 속속들이 더 하면은 어, 저 이상한 땡중이 나와갖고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구나. 이런 게 이제 되니까 여기는 요까지만 하고. 할 말이 많다, 나는. <laughs> 이거 말고도 할 말이 많다, 나는.
이 정도만 해도 오늘 건 좀 약간 어려웠습니다.
응? 응. 내가, 야, 여기서 있지, 그, 저기, 저 천부경에 보면 일시 무일시 일종무종일이라는 말이 나와. 그 무가, 어? 그 무가, 그 무가 불교의 무하고도 통하고 노자의 공하고도 통하는 거거든. 허공하고 통하는 거거든. 응? 야, 그러면 우리 의식에서 이걸 구현을 할 때, 응? 우리 의식에서 이걸 구현할 때 어떻게 해야 돼? 앞뒤가 딱 끊어지잖아. 아무것도 없잖아. 결국은 우리 의식 안에서 우리가 이걸 구현해야 되는 거지, 의식 밖에서 구현하는 게 아니야. 논리적으로 이렇게 얘기했으면, 논리적으로 했으면 논리적으로 따져 들어가 갖고 내가 실천을 해가지고 그 상태에 도달을 해야 되는 거거든. 그게 상수멸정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아, 이렇게 알라고 하는, 알라고, 이런 내용도 알라고 하는 것과 여러 가지로 뭐 자기 의견대로 해석은 가능하겠지. 하지만 알라고 하는 것과 그렇게, 그게 딱 의식이 그렇게 구현되는 것과 일치가 돼야 되는 거거든.
당하시는 거.
그지? 일치가 안 되면은 그것은 하나의 그냥 가설이고 추론이고 사, 상상일 뿐이잖아. 그지? 눈 감으면 앞뒤, 앞뒤가 딱 끊어지고 캄캄 절벽인데 거기 있다 없다가 어디 있어?
그랬을 때 의식에서도 저기 구현이 돼야만 되는 거야. 왜? 인간은 어차피 의식으로 저런 모든 것을 분별해내고 알아내고 해석하고 하는 것이니까. 의식에서 그게 구현이 안 된다 그러면 그거는 그냥 하나의 추, 추, 지식이지, 지식.
지식, 지식. 음.
내가 할 말이 많어.
저, 저, 저번 주에 저 명상할 때 저기 지금 써놓은 거 보니까
어.
저저번 주에 이게 뭔가 내가 올라오는 이 감정 이런 게 원래 없는 거에서 내 오온이 얼기를 설켜가지고 만드는 게 보이더라고요.
어.
약간, 약간 시각적으로 보인다 해야 되나?
음.
시각적은 아닌데 그러니까 어쨌든 약간 보이는 느낌. 그러니까 내가 아무것도 없다가 내가 이, 이 사람과의 어떤 관계를 계속 쌓아가면서 내 오온이 이 사람의 어떤 내 안에 이걸 만들고 그러면서 이게 서로 설키면서 감정이 이렇게 올라, 그래서 마, 내가 만든 걸 내가 이렇게 올리더라고요.
음. 음.
그게 맞는
맞지.